아, 오늘 하늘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잘 안다. 태양을 삼키고 싶었어. 경치가 너무 좋아서. 오늘은 백로가 안 보이네. 백로가 어디 출장 갔나 봅니다. 안 보이네요. 자, 오늘은 올리브 2층에서 한번 스타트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에 야, 이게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2층에 이거 여기 이걸 치우고 이런 거 하나 더 갖다 놓으셔도 좋을 것 같은데, 하여튼 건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벽에도 좀 그림 같은 거 이쁘게 좀. 자, 생각이 많습니다. 건뚱에 본 게 많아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자, 2층에 저 샹들리에 보십시오. 샹들리에. 우리 사장님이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깔끔한 스타일. 깔끔 추구. 예. 자, 깔끔 추구라서, 예, 깔끔한 것을 좋아하십니다. 이게 2층 이게, 이게 조금, 이게 좀 그렇습니다. 이게 조금, 애들이 좀 이거, 여기까지는, 이게 좀 손잡이가 조금 여기까지. 야, 근데 여기 또 막아버리니까 그것도 안 좋네요. 아, 이게 조금, 냉장고가 있고. 이쁘긴 이쁩니다. 예. 자, 오늘은 자스민 망고 에이드와 저기 아메리카노. 예, 오늘 이 음악을 좋아하시는 모양인데 이 음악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예? 그죠?
아무 그거 없이 들을 수 있는.
그냥 이 은근히 이걸 많이 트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걸로 괜히 이걸 엄청 많이 들어본 느낌인데 어서. 그죠?
BGM.
일부러 이거 많이 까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걸?
약간 사람의 기분을 up시키면서.
아, 그렇습니까? 이 노래가 또 사장님 취향이랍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노래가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 스피커에다 갖다 대봤습니다. 아우 시원해. 건뚱이 얼어버리겠네. 저는 개인적으로 Thank you for the music인데 사장님은 이 노래가 좋답니다. 아, 손님이 있으면 또 손님 눈치를 봐야 되고 손님이 없으면 또 왠지 허전하고 느낌이 딱 그렇네요. 아, 밝은 느낌은 좋긴 좋네요. 밝은 느낌은 좋은데. 아니, 오늘 한바탕 전쟁하고 갔어요? 예?
오늘은
진짜로? 아니, 오늘 full parking 없었어? 에? 큰일 났다. 이게 뭐야, 건뚱이가 이렇게 내보내는데, 방송을 내보내는데도 이거 효과가 없네. 이 더운 여름에. 이제 날씨 더워졌는데. 야, 이거 좀 와주십시오, 좀. 저기, 두 손 모아 큰절이라도 해야 됩니까? <laughs> 자, 살로발 그만 떨고. 예, 아시죠? 올리브. 시원빵 and 아메리카노. 그리고 오늘의 음료, 자스민 망고 에이드 and 시원빵 5,000원. 야, 좋고. 야, 그 다음에 메뉴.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다 마시고 싶습니다. 인간적으로. 건뚱이가 골든벨을 울릴 그날을 기약하면서 이만. 음료는 좀 이따 나오면, 예, 잠깐 타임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I'll be back.